김홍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남북경제협력 테마주를 보유해 이해충돌 논란이 일자 해당 주식을 매각하겠다고 밝혔다. 김 의원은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와 정보위원회 소속으로 대북 관련 정보를 보고받을 수 있다. 김 의원실 관계자는 삼십일 일 김 의원이 보유 중인 현대로템 주식과 관련해 매각 계획이 있다고 밝혔다. 그는 안 팔고 있던 이유가 특별히 없고 팔아야 할 이유도 특별히 없다며 인사혁신처에서 관련성이 있다고 결정하면 처분해야 하고 없다고 해도 논란이 되는 주식을 갖고 있을 생각이 없다고 말했다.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지난 이십팔 일 공개한 국회의원 재산 공개 목록에 따르면 김 의원은 현대로템 주식 팔천칠백십팔 주를 보유하고 있다. 일억 삼천칠백삼십만 원에 달하는 규모다. 현대로템은 철도 차량, 신호 시스템 등을 개발하는 업체로 남북관계에 따라 주가가 급등락해 남북철도 테마주로 분류된다. 김 의원은 외통위원과 정보위원을 겸하고 있어 정부로부터 대북 관련 정책을 먼저 보고받을 수 있는 만큼 남북경협주를 보유하는 건 공직자 이해 충돌에 해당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다. 김 의원은 지난해 구월 해당 주식을 취득한 것으로 알려졌다. 공직자윤리법에 따르면 공직자는 재산 공개 대상자가 된 시점부터 한 달 안에 인사혁신처 주식백지신탁심의위원회에 보유한 주식의 직무 관련성을 심사 청구하도록 돼 있다. 만약 심사에서 직무 관련성이 있다는 판정이 내려지면 해당 주식을 매각하거나 백지 신탁해야 한다. 김 의원실 관계자는 지난달 말 국회 감사관실에 관련 자료를 제출했고 감사관실에서 인사혁신처에 요청한 직무 관련성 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며 심사 결과와 상관없이 처분할 계획이라고 말했다. 조미현 기자 무아이지 탱크영 닷 컴.